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시장 갔더니 더덕이 너무 좋아가지고 샀는데 여기 250g 이거든요. 더덕을 잠깐 잘라가 먹어봤는데 아주 이거 쓴맛도 없고 맛있어요. 저 강원도 더덕이라고 파시는 분이 극구 이거 맛있는 기라 하면서 그래가 산 겁니다. 이거를 쉽고 간단하게 해볼게요. 자, 더덕 250g을 먼저 잘라줍니다. 길잖아요. 긴 거는 반틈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방망이로 두드려도 되는데 이렇게 해도 먹어보면은 식감이 이것도 지금 부드러워요. 생더덕이. 근데 약간 살짝 데쳐주면은 더 식감이 부들부들하거든요. 아주 부드러워요. 이렇게 쓴맛도 좀 없어져요. 그래, 희한하죠. 이건 다 깨끗하게 씻은 겁니다. 자, 잘라줍니다. 도톰하니까 반틈씩 잘라서 길이가 짧게 해주면 돼요. 자, 250g 잘랐더니 양이 많네요. 집에 대파나 쪽파 있으시면 쓰시면 되는데 저는 쪽파를 준비를 했습니다. 끝은 좀 잘라내야 되겠네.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양념을 준비를 해 놓을게요. 진간장 한 큰술 들어갑니다. 그리고 참치액젓도 한 큰술, 까나리 액젓 한 큰술. 액젓은 멸치 액젓이나 아무거나 있는 거 쓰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줬어요. 통깨 하나, 깨소금 하나, 고추장 수북하게 하나입니다. 고추장 수북하게 많은 것 같아도 안 짭니다. 이거 고추장이 짠 게 아니거든요. 시판용 이거. 물엿을 한 큰술 넣어줄게요. 조금 색깔 내기 위해서 반 큰술 넣었습니다. 이제 참기름만 들어가면 되지. 참기름도 수북하게 한 큰술 넘치듯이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 양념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. 찜소스에 물이 팔팔 끓고 있거든요. 물이 끓을 때 이 더덕을 넣어가지고 한 2분만 찌주면은 식감이 아주 부드럽고 쓴맛이 없어요. 그냥 해가 생거를 해가 무쳐보니까 좀 쓴맛이 있더라고요. 좀 식감도 좀 질긴 것 같고. 근데 요거를 김에 살짝 한 2분만 입혀주면 너무 오래 찌지 말고, 예, 생것도 먹고 하는 거니까 딱 쪄가지고 바로 무쳐주면 돼요. 자, 2분을 딱 쪘습니다. 쪄가지고 한번 먹어보니까 쓴맛이 없어요. 이러니까. 신기하네. 불을 끕니다. 불을 끄고서 얘를 건져가지고 이제 살짝 식혀가지고 무치기만 하면 돼요.
요 과정이 좀 귀찮고 번거로운 것 같아도 찌는 게 오래 걸리지 않고 한 2분만 찌면 되니까 요렇게 한번 해가 드셔보세요. 양념 해놓은 거에다가 더덕 식었는 거 넣어줍니다. 넣어가지고 예, 조물락조물락 해줍니다. 이제 파를 넣어줘요. 쪽파가 들어가니까 음식 자체가 선명하게 맛있어 보이지? 헬로우미자씨의 맛있는 더덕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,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예. 감사합니다.